안녕하세요. 애니멀뮤지엄 더쥬입니다. 오늘은 그 그물무늬 비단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요. 보통, 보통 이제 레틱 python이라고 많이 부르죠? 이제 retic python인데 저희는 오늘 좀 어, 이름이 어려우니까 그냥 그물무늬 비단뱀이라고 할게요. 어, 그물무늬 비단뱀 보통 이제 제일 길게 자라고 크게 자라는 뱀으로 유명한데요. 어, 오늘 저희 더쥬에 있는 이 그물무늬 비단뱀 과연 얼마나 큰지 한번 저희도 제대로 측정을 해본 적이 없어서 측정하면서 영상 촬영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고, 하고요. 어, 측정 방법은 이제 긴 로프를 이용해가지고 이 친구 몸에 따라서 이제 머-, 머리 끝에서부터 꼬리 끝까지 측정을 해서 그 길의, 줄의 길이를 한번 이제 줄자로 측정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볼까 하고요. 어, 이 친구가 지금 이게 좀 재기가 힘들게 지금 있으니까 한번 좀 이렇게 잘 풀어서 시작 한번 해볼게요. 어우, 너무 말려 있는데도 지금 뭐 어마어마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우, 이 근육 보이시죠? 오우, 이 지금 제 허벅지보다 더 두꺼운데, 이 파이톤이라고 불리는 친구들은 이 먹잇감을 사냥할 때 이 엄청난 근육의 힘으로 사냥감을 이제 물고 몸을, 몸을 이제 둘둘 감아서 질식사 시켜가지고 꿀떡 삼키는 그런 사냥 방법을 취하고 있고요. 오, 지금 뭐 끝이 안 보입니다. 와. 이제 꼬리 끝에서부터 측정을 시작해 볼게요. 네, 조금 아무래도 이 친구가 구불구불 한 데다가 측정 방법이 이것도 정확하지는 않을 수가 있는데, 저희가 기존에는 이제 탈피 껍질로 측정을 했었어요. 근데 이제 탈피 껍질은 아무래도 조금 실제보다는 조금 더 길게 나오는 편이라 좀 저희도 더 정확하게 측정해 보려고 지금 이렇게 촬영하고 있고요. 네. 어, 측정이 끝났습니다.
네, 이제 측정이 끝난 부분에 이렇게 유성펜으로 마감을 하고요. 이 측정된 로프의 길이를 줄자로 측정하면 이 친구의 대략적인 길이를 알 수 있겠죠?
저 끝에 좀 잡아주시겠어요? 저 끝에 끝에.
자, 저희가 그러니까 안에서 이제 로프를 가지고 측정을 했는데 안에가 너무 더워요. 우리 그물무늬 비단뱀 있는 사육장 안에가 아무래도 이 친구 사육 환경에 맞춰져 있다 보니까 너무 덥고 이 친구도 힘들어하고 저희도 좀 안에가 너무 덥고 힘들어서 바깥에 이제 아까 측정한 로프를 가지고 나왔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안에서 유성펜으로 체크한 부분이 여기고요. 이제 여기를 끝으로 해가지고 저쪽서부터 줄자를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줄 오 미터입니다.
네?
어? 네, 오 미터 오십 센티미터짜리 줄자인데 줄자가 지금 고장이 났어요. 너무 긴 걸 측정하다 보니까. 아휴, 오 미터, 오 미터 오십 여기서 마지막까지 이제 다시 여기였습니다.
네.
오 미터 오십. 헷갈리니까 오 미터 오십에서 이제 보면은 여기가 오 미터, 오 미터 육십, 그 다음에 오 미터 칠십, 오 미터 팔십, 오 미터 구십, 여기가 이제 육 미터고요.
육십, 구십. 예.
아, 육 미터, 아, 여기가 아니네요. 어디죠? 매직 칠한 부분 어디 갔죠?
죄송합니다. 거꾸로 가야 돼요.
아, 네, 죄송합니다.
<laughs> 여기서부터 다시 반대로 가볼게요.
다시 잴게요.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었네요. 다시 얘가 이제 육 미터, 육 미터 십, 아,
육 미터 아닙니다. 육십, 오 미터 육십,
아, 네. 아, 오 미터 육십, 오 미터 칠십, 오 미터 팔십, 구십, 여기까지가 이제 육 미터죠.
팔십, 구십, 네.
육 미터고
육 미터
아, 여기 매직 보이네요. 유성 펜점. 딱 거의 육 미터, 육 미터 십, 예, 육 미터 십 정도 나오네요.
십 센티미터 정도.
어, 아무래도 저희가 탈피 껍질로 측정한 것보다는 살짝 측정치가 작게 나왔습니다만, 뭐 이 로프로 측정한 것도 이렇게 정확한 방법은 아닌데 뭐 거의 비슷한 수치를 보여줬고요. 아, 이 우리 레틱 파, 뭐야, 그물무늬 비단뱀의 사이즈를 재기 위해 이 산화한 우리 줄자, 줄자님 명복을 빕니다. 아, 비싼 건데 아, 뭐 어쩔 수 없네. 다음에는 칠 점 오 미터짜리 줄자를 구매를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은 이제 우리 이 레틱 파이톤, 아니 자꾸 레틱 파이톤이란다. 그물무늬 비단뱀 친구 과연 몸무게는 얼만큼 나갈지 저희가 이 친구를 잴 수 있는 저울을 준비를 해서 다음엔 이 친구 몸무게 측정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애니멀뮤지엄 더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